뇌를 망치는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정신 또는 몸을 힘들게 만들면 뇌를 가장 쉽게 빠르게 망칠 수 있습니다. 뇌에서는 몸이 힘든 것과 정신이 힘든 것을 동일하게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정신 활동을 많이 하는 그런 사무나 일을 했다 라고 하면 그 사람은 어떻게든 시간을 쪼개서 나는 운동해야 돼 해서 운동한다고 해서 주말 아침이나 이럴 때 일이 없을 때 편안한 마음으로 운동하는 거랑 퍼포먼스가 다를 확률이 높습니다. 일 끝나고 짬을 내서 운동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그러니까 뇌에서는 사실 두 가지를 다 피곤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핸드폰을 계속 보고 시각 자극을 계속합니다. 눈만 팔리는 게 아니고 그 영상에서 말하는 소리까지 들으면서 눈과 귀가 계속해서 피로해집니다. 그러면 뇌는 피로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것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데니얼 카너먼이라고 하는 노벨상 받은 경제학자가 시스템 일, 이로 설명을 했는데, 시스템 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안에 이미 저장되어 있는 자동 반응으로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거나 새로운 어떤 정보나 지식을 받아들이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환경에서 내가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나의 말과 행동들, 이것은 시스템 일에 해당돼요. 이 시스템 일은 누구나 다 갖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 일이 좋으면 성공하겠죠. <laughs> 하는 것마다 다 좋은 시스템 일이니까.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보고 자라고 배운 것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작은 습관들, 성공할 수밖에 없는 행동들, 사람을 대하는 것들, 일을 대하는 마음들, 태도들, 이런 모든 것들이 조합이 돼가지고 작은 성공을 하고 작은 성공이 또 다른 작은 성공을 하고 그러면서 계속 스노우볼처럼 굴러가는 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내한테 있는 시스템 일이 자동적인 반응이 좋지 않았을 때는 성공하고 거리가 점점 멀어지는 사람이 되는 거죠. 배움이라는 거는 내가 내 안에 시스템 일이라는 박힌 돌이 있습니다. 뉴런의 형태로. 그것을 빼내겠다라는 행위거든요. 아주 적극적이고 주도적인 행위입니다. 부자들의 뇌환경이라는 것은 그 시스템 일, 이에 의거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부자들은 시스템 이 방식의 배움을 자기에게 최적화하기 위해서 모든 환경을 조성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모르는 게 많고 모르는 만큼 내가 당하고 실수를 많이 하고 실패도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너무도 잘 알고 있는 게 성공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배워야 된다는 걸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 근데 배우기 위해서는 도파민을 잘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극에 너무 민감하지 않도록 환경을 조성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집안이 너무 어지럽다, 책상이 어지럽다 그러면 인테리어나 뭐 이런 거를 거의 미니멀로 합니다. 마크 저커버그도 그랬고 앨버트 아인슈타인도 공통적으로 한 것 중에 하나는 너무도 유명한 것이지만 똑같은 옷만 매일 입는 겁니다. 회색 티셔츠만 계속 입었죠. 시각적인 자극을 최소화했습니다. 그리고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에서 느낄 수 있는 자극적인 음식들, 그런 것들도 최소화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뇌를 자극할 수 있는, 뇌의 그 도파민 자극이 최소화됐기 때문에 배움을 최적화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스템 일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스템 일은 이미 나한테 여기 딱 저장돼 있는 이 언제든지 튀어나올 수 있는 나에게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그런 어떤 기억의 형태라고 말씀드렸는데, 시스템 투는 그렇지 않습니다. 시스템 투는 오래 생각해야 되고 빠른 반응이 나오기 전 더 깊은 생각을 하는 게 시스템 투예요. 근데 시스템 투를 오랫동안 하면 그게 시스템 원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나의 삶이 부자가 아니에요. 성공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책도 안 읽어요. 배움도 싫어해요. 근데 내가 더 말랑말랑해지고 싶고 무엇이든지 더 배우고 싶고 어떤 환경에 떨어지더라도 성공하는 사람이 되고 싶잖아요. 그러면 시스템 투를 어떻게 잘 조성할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환경에서 나한테 없는 게 뭐지? 부족한 게 뭐지? 계속 물어보고 그것을 어떻게 배움을 통해서 채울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투자를 몰라요. 돈을 어떻게 굴려야 될지 몰라요. 근데 돈을 어떻게 굴려서 성공한 사람들 계속 보고 그 사람들의 패턴을 분석하고 그 사람들의 책을 읽고 내가 할 수 있는 투자는 뭐지? 하면서 계속 공부합니다. 답이 없을 거예요. 하, 파도 파도 모르겠어. 이거는 진짜 금수저의 영역인 것 같아. 아, 그만할까? 근데 계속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해서 반복하고 그 자리를 떠나지 않으면요, 그게 어느 순간 시스템 원이 됩니다. 그래서 찰스 다윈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내 성공의 비결은 높은 아이큐가 아니다. 누구보다 한 생각에 오래 머물렀기 때문이다. 집중을 오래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어, 제가 좀 구체적인 팁을 좀 드리자면, 일단 시스템 투 스타일의 배움을 나한테 장착시키고 그것이 오래 되면 시스템 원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시간이 사람마다 뭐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삼 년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아무런 백그라운드가 없이 아니면 마이너스 몇 억에서 시작했는데 삼 년 만에 일어났다 이런 사람들 보면 똑같이 그런 식으로 환경 조성을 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에서도 보면은 막 쪽잠 자면서 소파 옆에서 일어나자마자 옆에 컴퓨터에서 코딩하고 하루 종일 이걸 하지 않습니까? 최단 시간에 가기 위해서 하는 건데, 시스템 투 스타일의 배움을 더 잘하기 위해서는 스트레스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내 주변, 어떤 주변의 환경에서 나는 스트레스를 받는가를 알아놔야겠죠. 두 번째는 돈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를 잘만 하면 나는 몇 억까지 벌 수 있어. 뭐 투자자든 뭐 어떤 종사를 하시던 간에. 근데 그 액수가 크면 클수록 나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오징어 게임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징어 게임이나 상금을 걸려, 상금을 걸어놓고 우승자는 이 상금을 다 갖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이게 왜 그 게임 자체가 재밌냐면 인간의 모든 희로애락을 다 볼 수 있어요. 그 안에서. 그래서 돈의 액수가 어, 환경적인 나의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데드라인. 언제까지 끝내야 된다. 이게 정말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그리고 개인의 흥미와 관심. 나는 그게 관심이 없고 나는 좋아하지도 않은데 그걸 억지로 하고 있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 내가 관심이 없고 흥미가 없는데 내가 해야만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은 불행하지 않습니까? 근데 안타깝게도 내가 돈 버는 거에 관심이 없어. 성공하는 거에 흥미가 없어. 이렇다면 너무 어렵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좀 조율을 잘 해야 된다.
그리고 건강. 내가 이걸 했을 때 일을 해서 돈을 벌거나 어떤 일을 했을 때 다 좋은데 내가 건강이 안 좋다. 그럼 그거 자체로도 나는 스트레스 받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관객의 크기. 회사 일 때문에, 프레젠테이션 때문에 부서별로 모여가지고 우리 회사 직원이 다 해서 이백 명인데 나는 사람 앞에 나서는 사람이 절대 아닌데 이번에는 내가 프레젠테이션 해야 돼. 대표님이 시켰어요. 뭐 팀장님이 시켰어요. 그러면 이번 뭐 이번 분기 실적 보고나 우리 팀에서 했던 어떤 성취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다른 부서들이랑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 되니까 프레젠테이션 할 거 아니에요? 그때 내가 받게 되는 스트레스가 있다는 거죠. 나는 지금 오늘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이 몇 명 앞에서 할 거야 했을 때 사람이 일 대일로 하는 것보다 당연히 사람이 크게 많은 게 스트레스가 더 어, 크게 작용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어, 많은 이유가 그런 거이기도 합니다. 예. 보면은 부자들은 돈을 더 내고서라도 프라이빗한 데를 가잖아요. 사람 많이 없는데. 예, 막 붐비는 데 잘 안 가잖아요. 퍼스널 스페이스 없고 그거 자체가 스트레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다 따지면 당연히 인생이 불행해지기가 쉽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마인드를 가질 것인가는 당연히 이건 개인적인 소양입니다. 모두가 자기 자신 관리를 해야 돼요. 자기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여섯 가지 환경적인 요인에 따라서 인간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기분이 왜 이렇지? 난 평소처럼 반응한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왜 이 부분에서 일, 이 단만 해도 되는데 왜 사, 오 단까지 넣었지? 이런 것들을 조금 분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요소들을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제가 여섯 가지 키워드를 드렸으니까 아, 이런 것들에서 내가 이런 영향을 받을 수 있구나. 그럼 내가 작업하는 공간이 생각보다 어두웠네? 그럼 좀 바꿔볼까? 좀 더 밝게 일해볼까? 또 이런 것들을 조금 스스로 check up할 수 있다는 거죠. 뇌를 망치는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정신 또는 몸을 힘들게 만들면 뇌를 가장 쉽게 빠르게 망칠 수 있습니다. 뇌에서는 몸이 힘든 것과 정신이 힘든 것을 동일하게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정신 활동을 많이 하는 그런 사무나 일을 했다 라고 하면 그 사람은 어떻게든 시간을 쪼개서 나는 운동해야 돼 해서 운동한다고 해서 주말 아침이나 이럴 때 일이 없을 때 편안한 마음으로 운동하는 거랑 퍼포먼스가 다를 확률이 높습니다. 일 끝나고 짬을 내서 운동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그러니까 뇌에서는 사실 두 가지를 다 피곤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핸드폰을 계속 보고 시각 자극을 계속합니다. 눈만 팔리는 게 아니고 그 영상에서 말하는 소리까지 들으면서 눈과 귀가 계속해서 피로해집니다. 그러면 뇌는 피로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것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번아웃이라는 키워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공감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 미국의 어떤 한 은행에서 인턴이 칠십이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잠도 안 자고 연속으로 일한 적이 있는데 그 다음날 샤워하다가 사망한 상태로 발견이 됐거든요. 근데 그 원인이 이제 뭐 신체 발작을 일으켜서 사망했다 이렇게 하는데 결국은 그 원인이 스트레스였습니다. 그러니까 적당한 스트레스는 좋은데 스트레스가 아예 없는 것도 안 좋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가 너무 지나치다 라고 했을 때는 우리 몸이나 정신이 너무 빨리 피곤함을 느끼고 최악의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케이스처럼 죽음에 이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 때문에 금융가, 월스트리트 금융가 있죠. 특히 골드만삭스라는 회사에서는 연속으로 쉬지 않고 일하는 시간이 일곱 시간까지밖에 안 된다라고 규정을 정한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뭐 일하면서 나는 오늘 몇 시간만 일할 거야 이렇게 일하는 사람은 없겠죠. 하지만 또 어떤 종류에 따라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슨 일이 있어도 데드라인에 맞춰서 나는 일을 해야 돼. 그 자체가 스트레스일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데드라인 안에 일을 마치기 위해서 열 시간, 열일곱 시간 이상 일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예. 그건 가능하면 하는 거지만 어쨌든 어, 내 몸이나 정신이 너무 피곤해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내가 어떤 한 가지를 집중해서 결과를 내야 된다면 미리 아침부터 뇌나 정신이나 내 몸을 쓸데없이 피곤하게 하는 일들을 많이 만들지 않으면 좋겠다. 대입 보는 학생들 있죠. 부모님들이 라이드 해주고 아니면 학교 바로 옆으로 이사가고 이런 게 애가 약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만큼 정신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뇌의 그 부하를, 몸을 움직이는 거에 대한 과부하를 덜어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뭐, 아, 애들 공부만 해서는 안 된다. 어? 운동도 해야 된다. 운동도 중요하다 얘기하지만 사실 공부로 생각이 꽉 차 있는 사람들, 나는 언제 수능 시험이라는 걸 볼 거고 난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결과를 내야 돼 라고 목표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운동의 의미가 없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뇌 측면에서 좀 이해하셔서 잘 조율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도파민 금식, 예, 이거 굉장히 추천합니다. 도파민 분비를 가능하게 하는 장치들, 뭐 스마트폰이나 스크린 타임과 관련된 것을 아예 멀리하는 겁니다. 일시적으로. 그래서 등산을 한다던가 뭐 템플스테이를 간다던가 그런 식으로 환경을 확 바꿔주면서 자연 속에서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또 깨닫고 또 물아일체 또 경험해보고 이런 식으로 조금 어, 디바이스에서 멀어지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건 아주 너무 기본적인 거라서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거라서 필요하신 분은 이제 영상 찾아서 도파민 금식이라고 검색하시면 어, 관련 영상들 많이 나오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호르몬적인 측면에서 좀 말씀드릴게요. 호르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은 남성 호르몬이죠. 근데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은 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뭐 스타트업의 기업들이나 개발자라던가 어떤 일을 해결해야 되는 사람들, 실무자들, 이런 사람들의 호르몬 분비도를 보면 이제 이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데, 이 남성 호르몬은 문제 해결할 때도 나오고 또 언제 많이 나오냐면 무거운 걸 들어 올릴 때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뇌과학자들이 말하는 뇌에서는 몸이 힘든 거하고 정신 힘든 거하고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말씀드린 그 맥락이 딱 들어맞는 거죠. 그러면 운동하면 건강에 좋대 라고 얘기하지만 이게 되게 오해가 많은 게, 그러면 운동선수들은 다 건강이 좋을까요? 운동선수들 중에서 건강이 안 좋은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인터뷰했던 데이빗 앱스타인이라는 그 늦가기 천재들의 비밀이라는 책을 쓰신 저자분이 있는데, 이분이 원래 스포츠 분야에서 연구하셨던 연구원 출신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그 결과는 굉장히 어글리합니다.
특히 미국 고등학교 학생들부터 대학교 학생들 그리고 프로 운동선수들까지 그 범위의 사람들을 연구를 해봤는데 열 명 중에 세네 명이 약물에 손을 댔다는 그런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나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더 나은 신체 수행을 하기 위해서 약물에 손을 댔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약물에 손을 대지 않고 정말 잘 크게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들은 뭐냐면, 여기서 이제 뇌를 살리는 그 팁이 나오는데, 경기 시작하기 전 또는 어떤 무대에 오르기 전 또는 투자자들을 만나서 기업의 입장에서 아이알 피치를 하기 전에 그들만의 루틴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들은 미리 이런 일들이 있을 거야 라고 머릿속에서 시나리오를 그리고 그 시나리오를 계속해서 리허설 했다는 겁니다. 머릿속에서. 스키 선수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그 선수들이 올림픽에 가서 선수당 연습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그 선수는 그 코스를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수백 번 연습을 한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신과 몸을 하나로 일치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명상을 하면서도 내 몸이 마치 실제로 연습을 한 것처럼 그런 효과를 뇌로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